에너지나 가보자. 요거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가면 레알 무한 라운드 가능할 수 있거든? 극한의 후반까지 가면은 이게 더 낫지 않을까?
사실상 비검별대.
아니야, 비검도 그것도 딜이 받쳐줘야 돼요. 에너지가 400만 딜을 넘으려면은 상당히 높은 라운드로 가야 되는데 별이 있으면 가능하다 이거지. 별이 있으면. 아! 따! 택도 없어! 자, 기회가 왔습니다. 무려 성공하면 기프트카드 3만원권. 맨날 현질하고 싶어도 엄마한테 등짝 맞고 친구들 달주사이바 11클 찍는다는데 안되고 패키지 뜨는데 사지도 못하고 업그레이드 패키지든 뭐든 옌병 날린 게 몇 개고, 근데 이번 한 방으로 3만원권을 여기서 타가면은 무조건 다음 패키지가 뭐가 뜨든 17클분님 지금 벌써 신났잖아요. 그죠? 할 수 있습니다. 아, 나이스! 일단 잡았어. 쫄지마. 오케이. 나 7성 그냥 올린다. 날라오면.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아휴. 못 뽑나? 그렇지! 제가 봤을 때 지금 딜로 봐서는 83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상은 나도 장담 못함. 이거 한 발 맞으면은 100나 쌉 가능? 안 맞아? 아, 제발 간절해야 합니다. 큰일이네. 님들 올 칠성은 너무 너무 먼 이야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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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뚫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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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힌 거 뚫렸어요! 드디어! 제발 간절해야 돼! 나이스! 올 7성까지 얼마 안 남았음. 이거 이대로 저분이 가져가나요? 저분도 지금 신났거든요? 이때까지 이모티콘 안 쓰고 조용하다가 여기 한 발 맞으니까 뭔가 희망이 보이는 것 같으니까 이제 오케이 한번 써봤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
자, 레오니! 아, 방금 딜 조금 후달렸고. 어우야, 잘 막, 나이스! 이제 오른쪽으로만! 오른쪽으로만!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유, 나이스. 야, 일성 미친. 와. 야, 이게 레전드다. 아니, 일성이라서 절대 안 될 것 같던 얘가 일성이 먼저네. 이게 레전드야. <laughs> 이게 레전드네. 나이스. 아, 좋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네 발 남았습니다. 네 발. 올 7성까지 네 발. 아, 이제 그만 맞아. 아유, 왜 안 들어가냐 이거. 와. 아, 일단 좋았습니다. 야, 와우. 제발. 와우. 야, 미쳤다 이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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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긴 간다. 아이고. 설마 SP 다 떨어진 거 아니죠?
에도 400라도
우리 쭉 앞으로 갈 길이 많은데, 그죠? SP 관리해 이제. SP 혹시 지금 5만 이하입니까? 아, 5만 이하예요? 3만 이하입니까 설마? 3만 이하라고요? 존나 썼네. 여기에 SP가 10만은 넘어야 되는데, 야, 이건 너무 썼는데? 그냥 올 7성 만들려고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
코 많이 상해.
아, 짜! 에이, 설마. 따야! 그래도 삼성짜리 나이스! 단 한 발. 단 한 발! 올 7성까지. 단 한 발입니다. 과연? 따야! 으아! 아직까지 디포스 안 맞아. 아! 야! <laughs> 우와.
<laughs> 아, 지금 눈 돌아갔어요. 지금 눈 돌아갔어. 아, 올칠성 일단 성공. 이거는 성공이고 현재 기프트카드 3만원권은 보유한 상태입니다. SP 100만에 5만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할 시 3만원은 없어집니다. 묻더. <laughs> 도전하신답니다. 아, 나 이 우주덱 할 때마다 이거 실수할까봐 그게 제일 그거더라. 근데 전이가 들어오는 게 뭐 별로 들어오는 것 같지가 않다. 항해필드 선택한 거는 레알 신의 한 수였는 듯. 님들 우리 저번에 설패님도 보감살 전이포 했었죠? 그때 이쯤에 SP가 70만이었나? 그지? 아, 근데 차이가 확실히 나긴 한다. 근데 뭐 당연한 거야. 우리 SJH님도 나중에 클래스 올리고 연습하면 뭐 그렇게 될 수 있어. 하다 보면 그렇게 될 수 있어. 야, 좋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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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야, 이 아, 아니 전이법을, 아, 아니 전이법 그렇게 막 보내면 어떡해. 전이법 때문에 별 발동 됐잖아. 괜찮아? 일단은 계속 가봐. 모르잖아. 혹시 알아? 아직까지 괜찮아. 근데 이랬는데 성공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이랬는데 성공하는 게 더 레전드야. 아직까지 괜찮아. 이거 언제쯤 끝날 것 같나요? 곧 끝날 것 같아요.
민트초코님 멤버십 가입 환영.
우와! 와, 그리고 그러게. 야, 올 20일 기가 막히게 바꿨다. 이것도 레전드긴 하네. 근데 난 진짜 <clears throat> 나도 12달을 찍어가지고 되게 아쉽긴 하거든? 누구는 달을 너프 하면 망한다고 하는데 이건 너무 overbalance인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이야. 나도 진짜 12달 어렵게 뽑았고 이 게임의 현질 진짜 많이 했는데 이거 달주사위는 너무 너무 overbalance야. 조금 뭔가 다르게 좀 패치가 됐으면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건 너무 사기야 이거는. 11달 가진 분들이랑 12달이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아하! 와, 맞아. 야, 이거 날려야 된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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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중요하다 이거. 야야, <laughs> 날려야 돼. 제발, 제발. 그렇지? 제발. 님 이거 날려야 돼. 막 날려야 돼. 막 날려야 돼. 아니, 막 날려야 돼. 합치고 갑자기 SP 다 써야 돼 지금.
SP 다 쓰셔야 돼요. 막 날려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아직 아직 아직. 오케이 오케이. 제발. 왜 발동 안 해? 아! 아, 씨. 너무 고생해 주셨기 때문에 카톡 보내시면 기프트카드 3만원을 드릴게요. 너무 아쉽다. 에너지가 너무 아쉬워.